자, 327번 봐봐. 327번 보면 지금 2,1, 2,1 뭐 이 정도? 2,1, 마이너스 1,1, 1 여기 2,1 뭐야 이 정도? 이 정도 있다 치고, 너무 작게 그렸나? 대충 할게. 이렇게 대충 이렇게 그리자. 이 정도 그리자. 이 정도 그리고, 자, 여기서 거리가 2대 1인 점에 원에 우린 배웠지. 지금 여기 길이가 3이거든. 마이너스 1에서 2까지. 그러면 2대 1이니까 여기 1,1이 하나 찍히고 여기 하나 찍히고, 그 다음에 여기 2대 1이니까 여기 길이의 2배만큼 되는 여기에 5에 하나 찍히겠죠. 5. 자, 5에 하나 찍혀서 이렇게 될 거야. 자, 그래서 길이가 6이 되는, 반지름이 3이 되는 그런, 아니 뭐야, 2구나. 반지름 길이가 4고 반지름 2가 되는 그런 원이 생길 거야. 그래서 뭐 한 이 정도? 이 정도? 이 정도로 할게. 자, 이 정도 되는 원이 있다 치자. 자, 이렇게 있다 치고, 보기 힘드니까 다 검은색으로 바꾼 다음에 봐봐. 문제에서 지금 뭘 구하라고 했냐면, 지금 여기가 A야, A가 B야. 그 다음에 여기에 랜덤한 점 P가 있어. 자, 그런데 우리가 지금 뭘 할 거냐면 PAB의 각이야. P가 시작이고 A, P가 만약 여기면 PAB 요각을 얘기하는 거거든. 자, 근데 우리가 각이라는 걸 어떻게 정의하냐면, 각은 이렇게 이렇게 있을 때 두 반직선을 이렇게 회전시키는 거야. 이렇게 여기서 얘를 이렇게 회전시킬 때 얘를 여기다 점을 이렇게 여기다 갖다 놓고 여기 요 한 점에서 계속 이렇게 될 때 요런 걸 각이라고 하거든. 그럼 생각해보면 우리가 만약에 PAB의 각을 찾아야 되니까 지금 좀 이렇게 이렇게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. 이렇게 이렇게 있다고 생각을 해보고 얘를 이렇게 일으켜보자고. 일으켜보자고. 이렇게 이렇게 일으켰을 때 언제가 최대가 되는지 생각해봐. 언제가 최대가 되는지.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일으켰을 때. 그럼 이게 제일 많이 벌어진 게 이렇게 될 때가 아닐까? 이렇게? 이렇게 될 때를 구해야 되는 거야. 제일 많이 더 벌어지면 아예 점이 안 될 거냐. 그러니까 따라서 이렇게 접할 때가 바로 우리가 찾는 거고, 그걸 찾으려면 중심에서 우리가 접하는 건 항상 여기가 90도니까 이건 중학교 때 배웠지. 자, 그렇기 때문에 반지름은 아까 내가 2라고 했고 여기까지 길이를 구하면은 얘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 중심은 1에서 5까지 중심은 3일 거 아니야? 그래서 마이너스 1에서 3까지 여기는 길이가 4일 거고 피타고라스를 돌리면은 제곱하면 16, 제곱하면 4니까 여기가 루트 12, 답이 2루트 3이 돼버리는 거지. 그래서 이렇게 풀어주면 될 것 같아. 점점 이렇게 각도가 점점 이렇게 벌어진다고 생각하면 접할 때가 가장 클 수밖에 없다는 거 해보자.